안녕하십니까, 스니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섭이입니다.
어?
응? 네?
안 돼. <laughs>
형이 나보다 못했네. <laughs> 못한대요. 네. 응?
봐봐.
응? 어? 왜? 형 왜?
너 자꾸 그러면 나 너 유튜브 구독 취소해버린다.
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
가족에 대해서, 할아버지에 대해서 왜 내 이름 석자가 그렇게 언론에 알려지고
아? 봐봐.
형, 우리 팀워크 퍼즐 할래, 그냥?
팀워크 퍼즐? 그래, 그거 내가 프라이빗 서버 한번 만들 수 있냐 볼게.
응.
좀 스스럼없이 보여주는 게 저의 대답이지 않을까.
프라이, 우리 그거 프라이빗 서버로 하면 되지 않을까?
형, 형, 그냥 우리 프라이빗 서버로 하지 말고 그냥, 그냥 하자. 형, 나 그냥 들어, 나 그냥 맵으로 들어왔어.
아, 내가 다 생각이 있어. 아, 나 좋은 생각이 났어.
다섯 살 때 발레 시작하고 한국예술종합학교
형 언제 들어와?
나? 지금,
오 학년부터 이제 다니기 시작을 했고, 거기서 이제 많은 콩쿠르들을 나갔었고,
형, 나 나가 있을게.
어, 잠시만. 이거 내가 좀,
그리고 나서 중학교 이 학년 마치고 어, 영국 로얄 발레 스쿨로
오케이. 지금 이제 곧 내가 들어오는 걸로 들어가죠.
어.
지금 우리 이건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거야.
뭐라고?
이거 우리 방해받지 말고 하자, 이번엔.
그래, 형, 근데 형, 어, 들어왔, 들어갔네?
어, 지금 내 걸로 들어와.
형, 내가 비공개 서버야?
어, 우리 혼자야.
나 혼자, 형, 형 왜 멈췄어?
어?
형이 지금 멈춰 보이는데?
나 안 멈췄어. 우리 그거, 어, 음, 너 어떤 걸로. 지금 너가 멈춘 거야. 우리 누르면 노란색으로 가자.
그래.
근데 지금 내, 내,
뭐 어때? 곧 우리 얼굴이 나랑 기사로 도게 될 건데.
무슨 소리야?
남자가 먼저 프로포즈하라는 법 있어? 오빠, 우리 결혼하자. 오빠!
말했잖아. 내 사전에 결혼은 없다고.
그건 날 덜 사랑했을 때지. 지금 나 많이 사랑하잖아. 그리고 우리 밤낮으로 여름에도 잘 맞고.
잘 맞으면 꼭 결혼해야 돼?
난 오빠가 내 남자였으면 좋겠어. 사랑하니까 독점하고 싶다고. 오빠는 나 안 가고 싶어? 오빠 여자로 만들고 싶지 않아?
아니, 난 널 사랑하고 싶지 소유하고 싶지 않아. 내가 시작하기 전에 물었잖아. 난 예외 없는 비혼주의자인데 괜찮겠냐고. 너 네가 정해준 룰에 따라주면 괜찮다고 했잖아. 교제 사실 함구하기, 원치 않는 스킨십 금지, 한눈 안 팔기. 내가 한 번이라도 그 룰 어긴 적 있어?
없어. 없어서 더 얄미웠어. 왜 저 남자는 남들한테 날 자랑 안 할까? 왜 스킨십도 절대 먼저 안 하지?
그만하자.
난 예외로 생각해주면 안 돼? 도대체 결혼이 왜 그렇게 싫은데?
말했잖아. 가족이란 굴레가 피곤하다고. 사랑과 희생을 강요하게 되는 관계는 절대 만들고 싶지 않다고.
그냥 날 덜 사랑하는 거잖아. 결혼할 만큼 사랑하지 않는 거잖아.
마지막 룰. 결혼을 원하시 연애를 종료한다. 너 일하는 거 멋있어. 이딴 반지에 묶이지 말고 너 자신을 위해서 살아.
울지 말고 말해. 듣고 있어.